네, 플래시는 안 되고요. 갤럭시 쓰시는 분은 프로 모드가 더 낫다고 합니다.
잠시만.
네, 우리 네 분 좀 멋있는 포즈, 영입 할 수 있는 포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가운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 아까 똑같은 것처럼 할까?
가운데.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서야지 그지?
어.
자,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어.
자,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 오른쪽. 자, 네, 따봉 해보도록 할게요. 따봉. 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도 다른 포즈 있을까요?
아, 다른 포즈요? 아, 못 들었어.
네, 다시 한번 가운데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켜먹어요 여기.
아니, 우리가 좀 사이드로 가는 게 낫지 않겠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아.
네, 마지막 포즈 한 번만 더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응, 이렇게. 진석이 이렇게 할 거니까.
정말 마지막까지 왁자지껄한 우리 금쪽이 네 분의 콘서트를 함께하고 계시는데, 자, 이렇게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혹시 아까 사인해준 콕이 있는데 하나씩 가져. 종석, 진섭, 민우 배우님 것 같은데요. 창주. 혹시 스매싱이 아니라 넓게 몸 높게 뛰어서 관객분들에게 선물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 잘 받으셔야 돼요. 혹시 만약에 카메라 네.
네, 카메라. 자, 이제 카메라 모두 내려놔 주시고요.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